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동밀입니다. 오늘은 역시 dcs, 제가 열심히 지금 연마하고 있는 DCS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요번 황금 연휴 동안 열심히 멀티도 하고 또 멀티를 하기 위해서 이 미사일 발사하는 그 스킬을 좀 익혔거든요. 그런데 아직도 그 조종사의 길은 좀 멀었다. 지금 현재 이제 FA-18 호넷을 cold start, 그러니까 완전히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일단 시동 켜가지고 날아갈 수는 있습니다. 네, 그 되게 장족의 발전입니다. 네, 항상 그 시동을 못 걸어가지고 멀티를 들어가면 이렇게 시동 켜 있는 걸 항상 찾았어야 됐거든요. 근데 지금은 시동을 내가 킬 줄 압니다. 저를 데리고 너 F-18 시동 켜봐 그러면 아마 만약에 그 게임이 진짜 100% 일치한 기능이 있다면, 시동 거는 기능이 일치하다면 저 시동 걸고 날아갈 수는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<laughs> 착륙인데요. 지금 그 육상 기지 착륙은 어느 정도 어떻게 어떻게 됩니다. 근데 지금 항모 착륙이 제일 지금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들이 지금 기름 먹는 하마 같아요. 저렇게 지금 우리 동영상에 보시는 것처럼, 아, 이거는 그 슈퍼호넷이죠? 슈퍼호넷 그라울러 전자전기죠. 요거는 예, 제가 직접 촬영한 겁니다. 예. 아무튼 그 날다 보면은 기름이 막 쭉쭉 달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버릇이, 이거는 제 버릇이 아니고 이 DCS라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의 버릇 같아요. 그 근접전 있잖아요. Dogfight, dogfighting, dogfight. 그 근접전을 하다 보면 에너지를 잃죠. 이렇게 비행기가 이제 그 엔진의 힘으로 날아야 되는데 이게 자꾸 뱅글뱅글 도니까 점점 점점 고도가 낮아지고 속도가 낮아지면서 실속을 하면서 결국에는 땅바닥에 추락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full로 땡기죠. Full throttle로. 그 afterburner라고 해가지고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기름이 너무 빨리 다니까, 아, 이게 또 이 미사일이나 이런 거 아직 지금 못하고 있는 게 항모 착륙 못하고요. 항모 착륙은 어제도 하다가 타이어 다 터트려 먹고 결국에는 바다에 꼬라박았어요. 그리고 기름을 빨리 먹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교전 상황이 지나가면은 공중급유를 찾아서 이렇게 공중급유를 해야 되는데, 아, 진짜 이거 항공모함에 떠 있는 게 일반 큰 공중급유기가 아니고 그 S3 바이킹이라고 해서 전투기만한 크기거든요. 걔가 공중급유를 해주는데 못 따라가겠어요. <laughs> 나중에 제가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재미없어요. 계속 뭐 빨대 이 빨대같이 이렇게 주유 probe를 딱 꽂아서 주유 probe를 들어 올려서 그 주유 컵에다 탁 꽂아야 되는데 아시죠? <laughs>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야, 이 전투기라는 그 장비는 정말 이게 지금 그 연료, 그 다음에 내가 돌아갈 거리 이런 것들을 잘 또 생각해야 되고 교전을 벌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번 연휴 때 계속 그 연습했던 공대공 미사일 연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이게 지금 이 DCS에서 구현하고 있는 F-18에 장착할 수 있는 그 공대공 미사일 중에 단거리 미사일은 사이드와인더라고 있는데 여러분 다 아시죠? 사이드와인더 열추적 미사일이잖아요. 그런데 그 열추적 미사일을 이렇게 좀 쓰다 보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기존에 이제 쓰던 그 열추적 미사일은 AIM-9M이라는 구형 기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최신의 기종이 있어요. 최신의 기종이 AIM-9X라고 해서 이게 지금 알아보니까 우리나라 F-15K에도 지금 사용하고 있더라고요. 아마 지금 PBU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, F-16도 아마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런 거는 뭐 이것도 기밀인가? 한번 제 추측은 그렇습니다. 지금 보이는 화면은 제가 직접 촬영한 거고요. 군산기지에서 예전에 기지를 이제 언론사한테 오픈했을 때 제가 촬영했고, 2016년으로 16년? 아니 15년? 요 정도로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라울러 이동하는 모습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우리 공군의 KF-16입니다. 지금 무장은 하나도 안 돼 있죠. 네. 아, 근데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. 야, 동밀아, 너 F-16도 있는데 왜 F-18만 하고 있어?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.
일단 그 dcs 하시는 분들 디스코드에서 물어보면은 F16보다 F18을 해야 여러 가지 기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해보니까 이 F18 전투기는요, 맥도날 더글라스에서 만든 건데 F16은 록히드 마틴이 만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규격도 좀 틀리긴 하고, 근데 엔진이 두 개인데도 F16이 더 이렇게 기동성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만질지를 잘 몰라가지고, 일단 F18부터 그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F16 가자. 이게 일단 제가 할지 모르는 게 아까 말씀드린 공중급유 항모 착모, 그 다음에 항모 착함, 그 다음에 폭격. 그러니까 멍텅구리 폭탄은 그냥 던져서 쓰는 거니까 할 수 있지만 정밀 그 JDAM이라고 하죠. 이런 것들 좀 배우고 싶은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일단 배우는 대로 다 이제 저는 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. 지금 보시는 거는 슈퍼호넷이네요. 그라울러. 네. 뭐 무장 다 떼놨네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그 F-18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제 미그 29 네 대랑 그 사이드와인더를 가지고 싸우는 게 있어요. 근데 하나는 이제 제가 aim 9x sidewinder, 예. 요게 최신형으로 네 대를 제가 그 날려버리는 걸 좀 준비했고요. 두 번째는 AIM-9M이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X 버전이 나오기 전에 있던 구형이죠. 근데 요 차이를 이제 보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지금 영상은 자꾸 그라울러가 나오네. 이제 호넷 나왔습니다. 예. 요 호넷으로 요 비행기 다 저보 시동 걸려면 진짜 걸 수 있다니까요. 진짜로. <laughs> 이게 그리고 호넷이 무거울 것 같은데 그래도 엔진 두 개라 그런지 일단은 상당히 좀 경쾌한데요. 근접전을 하다 보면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꾸 속도를 잃고 잃고 잃어서 막 추락할 수 있는 위치까지 가더라고요. 근데 애프터버너니까 full throttle을 당겨가지고 다시 올라가서 교전할 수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좀 멋진 것 같더라고요. 이 전투기 자체가. 그래서 신형도 크고 멋있지만 이 구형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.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F-16을 기본적으로 하다 보면 아마도 또 <laughs> F-16이 좋다고 하겠죠, 제가. <laughs> 일단은 그러면 게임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게임 영상으로 진입했습니다. 이건 제가 녹화한 거고요.
소리가 잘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잠깐만요. 아, 지금 로딩하는 모습까지 제가 캡처를 했네요. 네. 지금 앞에 보시면 빨간색 적기 4대 있죠. 다 미그 29입니다. 네. 저는 지금 9X, 그러니까 박스 2를 지금 장착하고 있고요. sidewinder 신형이죠. 네. 이 장점이 뭐냐면 저기 조준 안 맞춰도 돼요. 지금 제가 조준을 해가지고 쐈지만 HMD 지금 제 헬멧으로 보이는 모습이 이제 구현되는 거거든요. 옆을 보고 쏴도 날아가요. 그래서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저 봐요, 보세요. <laughs> 날라가지고 뻥뻥 다 터집니다. 뻥뻥 다 터져. 일단은 게임에서 구현된지 안 된지 모르겠지만 예열 시간이 없고요. 그러니까 예열이 아니라 냉각이죠, 냉각. 얘는 이제 적외선, 그러니까 열 추적을 하는 거니까 seeker, 그 미사일 앞에 seeker를 식혀줘야 되거든요. 근데 그 식혀주는 어떤, 제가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케이지, 미사일 lock을 풀면은 무조건 날아갑니다. 뭐 명중률도 이거 지금 practice mission이라 뭐 일부러 쉽게 난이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저 4대 다 터트기 전에는요, 얘들이 제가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공격을 해가지고 <laughs> 제가 격추를 여러 번 당했어요. 그 장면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. 네. 지금은 3대 격추했나? 벌써? 3대 격추하고 한 기, 남은 한 기를 찾는 거죠. 저거 지금 격추되고 있는 거고요. 한 기를 찾는 겁니다. 나 어디 있니? 나 찾았습니다. 자꾸 제가 지금 속도가 지금 많이 줄었어요. 100, 140, 150 nautical mile이니까 막 비행기가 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일단 쟤를 쫓아가는 것보다 비행기 속도를 좀 찾기 위해서 약간 지금 속도를 회복하고 있습니다. 한 300나트 정도 돼야 쟤를 고도 손실 안 보면서 쫓아갈 수 있는데 제가 막 도망 다니는 거 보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aim 9x 신형 적외선 미사일은 이렇게 제가 계속 지금 머리를 움직이는 거거든요. 머리를 움직이면서 조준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너무 편리하고요. 진짜 저 이거 북계도 저 미그 29 갖고 있는데 금방 왔다 그러면 다 죽는 것 같아요. 다 죽을 것 같아요.
그러면 F-15K 이런 데 장착돼 있으니까 걔네한테 걸리면 진짜 오기 전에 먼저 죽고, 그다음에 <laughs> 오면서 살아남은 애들도 이걸로 다 뭐 시쳇말로 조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뭐 도망가도 소용없습니다. 도망가도 소용없어요. 제가 머리 쳐들고 쏴버립니다 그냥. <laughs> 그리고 지금 녹화하면서 그 경보음이 하나도 녹음이 안 됐는데 지금 계속 그 그르렁그르렁 하는 소리가 나요. 그 growling이라고 하는데 그르렁그르렁 하는 소리 나는 게 이제 그 열추적이 되고 있다. 아, 제가 쏴버렸어요 지금. 네. 4대 다 처리했거든요 지금. 그래서 이게 좀 정말 사실 단거리 전투, 특히 이제 근접전을 할 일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실제 교전 상황에서는 암람이나 이런 중거리로 쏠 수 있으니까. 그런데 사실 요런 상황이 왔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제가 봤을 땐 9X가 무조건 진짜 top tier입니다. 사기템입니다. 사기템. 미군의 사기템. 일단 제가 요게 쉽다고 좀 말씀 안 드리면서 제가 막 격추된 사진도 격추된 영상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는 이제 격추된 영상인데요. 저기 똑같이 달려오는데, 아우 너무 시끄럽다. 저렇게 똑같이 달려오는데 한눈 파는 순간 제가 어떻게 되나 보십시오. <laughs> 이게 스폰이 저 네 대가 오는 상태에서 스폰이 돼가지고 뭐 준비할 겨를이 없어요. 막. 지금 열심히 따라가고 있죠. 저기서 뒤에서 보세요. <laughs> 제가 유인하고 저를, 그러니까 제가 유인해서 뒤에서 다른 놈이 저를 그러니까 격추를 시켜요. 저게 연습이라도 봐주는 게 없어요. 저 지금 몰린 거예요. 2대1로 몰린 거예요. 자, 몰린 상황에서 자, 저 속도 계속 잃고요. <laughs> 보셨죠? 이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. 진짜로.
자, 이번에는요. 아까는 9X였잖아요. 그 앞버전인데 9M. 우리 공군도 쓰고 미군도 쓰고 아마 9X보다 9M이 참 많을 건데 9M은 헬멧 mount로 안 돼요. 내가 일단 저기 지금 HUD에 비행기를 잡아놓고 그래서 그 seeker가 그 같은 선상에서 인식을 해야 돼요. 왜냐면 9X는 내가 머리를 돌리면 seeker도 같이 돌아가거든요. 근데 얘는 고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9X로 수호이 25 공격기를 이제 격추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예, 얘들 4대인데 3대인데, 자, 제가 지금 lock on 하니까 미친 듯이 flare 뿌리고 도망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flare 뿌리고 도망가니까 lock on을 해도 쏠 수가 없어요. 9M은 이런 기만체에 약해가지고 태양에다 쏘면 그냥 날아간다니까요, 태양으로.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AI도 일단 기본적으로 제 기만체 뿌리고, 제가 이제 방금은 기만체가 다 소진된 다음에 쏜 거예요. 속도 회복하고 다음 타겟 찾습니다. 자, 태양을 돌아서 나가죠. 자, 기만체 뿌리고요. 저한테 lock on 돼 있으니까요. 저쪽에선 띠 소리 날 거예요. 자, 기만체 뿌리는 게 끝나면 슛. 자, 끝났고 박스 2. 자, 날아갑니다. 자, 미사일이 직격을 하는 거죠. 자, 두 번째 거 잡았고요. 제가 요 두 대 잡는 사이에 한 대 도망갔어요. 요거는 지금 격추돼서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. 한 대가 없어졌어요.
근데 사실 이 전투기보다도 더 무서운 게 그 지대공 미사일 있잖아요. SAM. 그 SA11이라는 11. 요게 제가 어제 멀티플레이어 그 멀티 들어갔을 때 저는 적전투기 잡는다고 달려가고 있는데 레이더 경보가 계속 울리는 거예요. 누가 lock on 해가지고. 그래서 저도 기만체를 뿌리고 있으니까 없어졌어요. 근데 한 3초도 안 돼가지고 또 울리고 또 울리고, 알고 봤더니 쌤이 저를 계속 겨냥하고 있다가 사정권에 들어왔을 때 쏴버린 거죠. 걔가 120km까지 탐지를 해가지고 이제 사정권 한 3, 40km 이내로 들어오면 쏴버리는 것 같아요. 그건 진짜 못 피할 것 같더라고요. 한 7차례 정도 당한 것 같아요, 어제. 지금 제가 보니까 이 사이드와인더도 5km? 사정거리 5km? 5km 이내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뭐 그 우리 VBR이라고 해가지고 그 시계외 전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근데 얘는 무조건 WVR, 그 가시권 전투라고 해야 되죠. 눈에 보이는 상태에서 그거를 100% 해야 될 것 같고요. 암람의 경우도 그 중거리 미사일도 걔 스펙이 뭐 100km, 120km 뭐 이런 것 같은데 실제로는 50km 이내로 들어와야 그게 사용이 제대로 될 수 있다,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. 만약에 100km 밖에서 쏘잖아요. 계속 그 레이더 경보음 날라오면서 가기 때문에 충분히 전투기가 피할 수가 있다고 보고요. 실제로는 회피 기동을 할 수 없을 때까지의 거리를 생각하면 한 30km? 뭐 아무리 회피 기동을 해도 계속 쫓아가니까요. 근데 한 50km, 60km 막 요 상태에서 뭐 초고속으로 도망가거나 또는 회피 기동을 좀 해가지고 숨어버릴 수 있죠. 그럼 놓치면 일단 연료가 다 떨어지니까 못 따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아마 저는 만약 100km면 유효 사거리는 절반 50km? 요거는 지금 그 중거리 미사일 암람 요거 얘기하는 거고요. 지금 사이드와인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뒤를 잡았어요. <laughs> 뒤를 잡았으니까 이제 미친 듯이 flare 이제 뿌리고 갈 겁니다. 왜냐면 이쪽에서 지금 소리 나가고 있거든요. 띠 소리가 나고 있거든요. 저는 조준하고 있고요.
그러니까 저게 저렇게 적이 저렇게 무섭게 달려오면 와 진짜 심리적으로 얼마나 쫄릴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예? 나를 조준하면서 오는데. 근데 여기서 제가 확실하지 않은 게 제가 미사일 쏜 거 같은데 산에 걸린 거 아니죠 이거? <laughs> 네. 잠깐만. 하나, 두 개. 미사일 안 쐈나? 제가 자살했나? 적기 격추라고 나오는데 위에는. 일단 이렇게 해서 동밀이는 F-18, FA-18 호넷에 대한 적외선 미사일에 대한 적응을 마쳤다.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 동밀이었습니다.